I love SAN DAGUE 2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준철 감독님, 지금 I love SAN DAGUE 1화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혹시 그 반응이 느껴지시나요?
반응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여러 선수들이 이 드래프트에 대한 관심이 너무 뜨겁고, 그 다음 자기가 뽑히지 않은 선수들, 많이 실망한 선수들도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막 연거푸 술을 마시는 선수가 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밝힐 수 없습니다.
아, 그 이름 밝힐 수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수염이 많은 분인데, 예, 근데 그거 말씀드릴 수 없고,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이 그 만나는 장소마다 I love 샌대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수염 많은 분이십니까? 아, 예, 예. 아, 그런가요?
그리고 막 사소한 거 하나까지, 막 자막을 왜 내 이름을 빨간색으로 했냐부터, 양준모 감독은 또 얼굴 사진을 왜 자기 그런 거 썼냐고 막 멱살까지 잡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저는 I love 샌대구에 대한 이 반응이 조회수를 보면서 나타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댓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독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댓글은 좀 약간 아직까지 유튜브다 보니까 많이 안 달리고 있긴 합니다.
네. 예.
또 그 중에는 또 배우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보지 않고 댓글을 다는 만행을 저질렀다가 저에게 걸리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지금 댓글 참여가 좀 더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예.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첫 번째 순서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저희 이제 첫 번째 순서는요, 2023년 샌대구 리그 규정 탐구.
탐구. 이 샌대구 리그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팀 자체 리그다 보니까 규정이 좀 다릅니다.
예. 예.
많이 다르고 일단 팀 구성 방식부터 드래프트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드래프트.
예. 드래프트. 오, 발음 좋네요.
<laughs> 제가 또 외국 살다 죄송합니다.
드래프트. 아, 예, 맞습니다.
제가 또 굉장히 오래 어린 시절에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외국 몇 년 살다 오셨죠? 아, 예, 그렇습니까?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거 어차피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이번 하반기 프리시즌 순위가 내년 드래프트 순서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당연히 이제 상위 순서부터 베네핏이 주어지겠죠.
아, 예.
그래서 현재 저희 프리시즌이 세 팀이 플레이오프를 진출하게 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4, 5위 팀 경기들은 약간 후반으로 갈수록 좀 흥미가 떨어질 수가 있겠죠.
예, 루즈해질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 왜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드래프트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한 순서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4위와 5위의 팀 구성은 내년에 천지 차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내가 한 순서만 밀려도 내가 원하는 선수를 뺏기는 게 이 드래프트입니다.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1라운드 선수가 감독이 나아가는 방향을 거의 결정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1라운드 선수 픽을 누구에 하느냐에 따라서 우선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순위는 반드시 다음 시즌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한 순위라도 높은 순위를 선점하는 팀이 다음 시즌 드래프트에서 굉장히 큰 이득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프리시즌 순위 경쟁은 마지막 경기까지 아마 치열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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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상위 픽의 순위가 굉장히 중요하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1위를 하는 팀이 내년 다음 시즌에도 좋은 선수를 구성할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되는 거죠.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그 팀의 구성원 중에 한 명은 선진영으로 1픽을 포기하고 데려갈 수 있다 라는 저희가 규정을 했는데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종철 감독께서 말씀하신 규정은 무엇이냐면,
예.
이런 경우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를 들어서 버스터즈의 1라운드 지명 누구였죠? 배우기 선수였죠.
배우길이었습니다. 예.
그럼 프리시즌을 함께 하겠죠?
예, 함께합니다.
그 과정에서 막 엄청난 많은 friendship과 그리고 애정, 서로 간의 브로맨스 이런 것들이 끈끈해질 거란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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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회도 많이 먹고 그리고 막 손잡고 막 그리고 동고동락을 함께 하는데, 만약에 버스터즈가 꼴찌를 한다 생각합시다.
예. 예.
그러면 다음 시즌에 드래프트가 후순위로 밀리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종철 감독은 다음 시즌에는 배우길 선수와 함께 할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프리시즌에 실컷 함께 이렇게 호흡을 맞춰놨는데 다음 시즌에는 함께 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너무 슬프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만든 조항입니다. 각 감독들은 자기 팀의 선수 구성 중에 한 명입니다.
한 명입니다. 한 명. 예.
한 명을 선지명하여 다음 시즌에 1라운드 지명권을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그거 참 좋은 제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버스터즈가 배우길이 너무 좋아.
예. 예, 근데 배우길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배우길을 제가 뽑았어.
사랑해.
그리고 정현준도 내가 뽑았어.
그건 너무 큰 꿈을 갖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꿈, 아니, 그러니까 예시를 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정현준도 뽑았어. 근데 배우길 정현준을 뽑았는데
슬프다. 벌써 슬프다.
정현준을 제가 함께 한다고 데려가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상관없습니다. 정현준뿐만 아니라 뭐 김주용,
예. 김주용 선수도 데려갈 수도 있고, 아, 최만우 선수도 데려갈 수 있고, 예.
뭐 최만우, 박대근 뭐 다 될 걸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팀원 중에 뭐 자기가 제일 잘 맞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는 1픽을 포기하면서 데려갈 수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서 감독과 호흡을 잘 맞춘 그 특정 선수는 다음 시즌에도 그 팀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예. 아, 좋은 장치입니다. 자, 그 다음요. 저희가 이제 아주 야구를 한 번도 안 해본 선수들, 이게 이제 루키라고 하죠. 저희가 공도 요렇게 제대로 한 번도 못 던져본 선수들, 그 다음에 타석에서 뭐 야구 연습장 이런 데를 제외하고 정말 실제로 사람이 던지는 투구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는, 예, 있죠, 있죠.
아, 그런 선수가 있나요?
그런 선수들, 저희가 이제 루키라고 평가하는데요. 이 루키 선수들은 이제 루키 선수들을 우리가 이제 육성하는 데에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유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저희 이 SAN DAGUE 리그는 말입니다.
네.
사실은 이 고수들을 위한 리그 아니에요. 모르셨죠?
아, 예, 몰랐습니다.
다들 지금 너무 1라운드 막 이성권 막 서정석 이런 사람 주목이 돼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 SAN DAGUE 리그의 팀들의 순위는 그 선수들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몰랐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잘하는 사람들 다 찢어놓은 거라서
예.
실력이 비슷해요.
예, 맞습니다.
1라운드 선수 중에 누가 더 낫다 이런 걸 평가하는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감독 취향입니다.
그렇죠.
제가 볼 때에도
전격으로. 제가 봤을 때 5라운드까지는 <laughs> 한 3라운드 큰 차이가 없을 수가 있다.
5라운드 너무 갔습니다. 한 3라운드까지는 저희가 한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누구다?
바로 루키들이죠.
루키들이 우리가 선수 육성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1, 2, 3라운드에서 뽑힌 선수들, 그 다음 4, 5, 6라운드에서 뽑히는 <clears throat> 모든 선수들은 일단 기량이 다 비슷하다고 봤을 때 루키가 갑자기 2사 만루에서 루키가 나왔습니다.
2, 3 만루 이거 많이 잘 나옵니다.
2사 만루, 예, 이런 경우 진짜 많이 나오는데 감독님들 굉장히 왜 얘한테 꼭 찬스가 주어져, 이런 경우 굉장히 많으시죠.
많죠. 근데 이종철 감독님, 그러면 루키를 경기 출전 안 시키면 그만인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떤 부분들이냐면 루키는 최소 2타석 또는 최소 2이닝을 출전시킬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규정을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그럼 감독님, 루키 선수가 지명 타자입니다.
네. 네.
그리고 한 타석을 소화하고 한 바퀴 돌아서 본인 타석에 왔는데 2, 4 만루예요.
네. 네. 예.
그러면 감독이 이 선수를 다른 선수로 교체할 수 있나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2이닝을 소화하지 못했고 한 타석만 소화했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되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각 팀 감독님들께서 정확하게 잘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는 오로지 그 루키 선수에게 승패가 달려있을 수가 있겠군요.
그럼요.
사실상 그 기량 차이가 가장 극심하게 많이 나는 라운드가 9라운드, 10라운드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어차피 사실 이 4, 5라운드 또는 6라운드 선수들이 갑자기 기량을 확 늘거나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습니다.
예. 잘 없습니다. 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뭐 우리 상훈 형님이 갑자기 실력이 늘기, 나이도 있고.
예. 아, 예. <laughs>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laughs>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실력 향상, 또 이 팀의 기량 향상을 가장 기대해 볼 수 있는 선수들은 사실상 9라운드, 10라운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팀의 순위 경쟁의 키는 루키들이 갖고 있는 그런 리그로 지금 되고 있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세영 선수처럼,
김재현 선수가 누구죠?
아, 김세영 선수 모르십니까? 예, 김세영 선수 잠깐만요. 예, 예, 요거는 일단 예,
네. <laughs> 명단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장만규 선수처럼.
장만규 선수가 누구죠?
잠깐만요. 아, 예. 아, 예. 일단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감독님. 내가 실컷 키웠어.
예.
박대근을 키워놨어.
아, 맞습니다.
근데 내가 5라운드급으로 끌어올렸어.
맞습니다. 예. 갑자기 10라운드 선수를 5라운드 막 성적도 막 좋고 막 수비도 잘하고, 예, 난리 났습니다.
5라운드로 내가 포텐셜을 막 올렸단 말이야. 좋고 막 5할 치고 난리 나는 거야. 이영욱 감독이나 이지훈 감독의 코칭을 받는다?
예. 예.
아, 가능하죠.
아, 가능하겠습니다.
가능하죠. 가능하죠.
예, 가능했습니다.
그럼 5라운드까지도 가능하고,
근데 선수가 버틸 수 있겠습니까? 이영욱 감독 체제하에서 선수 육성을 한다. 그 선수는
그러면 선수가 아마 다음 시즌 나갈 확률도 있습니다.
나갈 확률도 있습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기가 뭐 어차피 한 팀 나가는 거예요.
아, <laughs> 예, 맞습니다.
다음 팀 가면 되지 뭐.
그러면 그 선수의 실력은 뭐 향상은 거의 이제 뭐
하지만 참고 따라간다?
따라간다?
이영욱의 코칭을 따라간다?
예.
다음 시즌 3라운드까지도.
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마무리 지어주시죠.
그래서 <laughs> 그 선수를 실컷 키워놨는데 이거 뭐 죽 써서 개주는 것도 아니고 다음 시즌에 다른 팀 뺏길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렇죠.
그것을 방지했습니다.
방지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희 샌대구 리그 프리시즌에만 적용되는 조항입니다.
자, 어떤 조항이죠? 예.
마지막 각 팀에서 마지막 라운드에 고른 선수에 한해서 다음 시즌에 선 지명을 하고 다음 시즌 드래프트 때 마지막 라운드 지명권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마지막 라운드 지명권을 포기하면서 선지명을 한다. 자, 그러면 이 규정들을 다 따져봤을 때 그러면 두 명을 선지명할 수 있게끔 되는군요.
맞습니다. 나랑 너무 호흡이 잘 맞았고 다음 시즌에도 함께하고 싶은 예를 들어 뭐 형 배우길, 정영준, 뭐 서정경 이런 1라운드 선수들 또는 새로 발견된 우리가 시즌을 했더니 숨은 진주가 있었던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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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를 들어 뭐 그런 선수들을 갖고 갈 수 있는 하나의 선지명.
아, 하나의 선지명. 그 다음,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실컷 키운 죽 써서 개줄 수 없는 우리 루키, 마지막 라운드에서 고른 선수에 한해서 데리고 갈 수 있는 루키 선지명, 이렇게만
예. 예. 이거는 딱 프리시즌에 한해서만.
적용됩니다.
아, 그렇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또 넘어가면, 샌대구 리그 트레이드 방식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자, 여기서 트레이드라는 것은 일단은 저희가 프리시즌에 각 감독들이 일단은 선수 구성을 마치고 경기를 진행한 후에 그 다음 자기들이 투수력이 굉장히 약하다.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수비력이 굉장히 약하다. 그러면은 거기에 선수 합의 간에 이렇게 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감독과의 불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버스터즈 회식을
예. 예, 그렇죠. 감독하고의 불화. 여청구 감독님 많이 일어날 것 같은 이런 조심스러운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떠십니까?
누구랑 제가 지금 저는 이제 불화가 생긴 사람 안 뽑죠.
안 뽑습니까?
예,
이동건하고의 지금 불화 지금 삐그덕삐그덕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그 사랑 싸움입니까?
이동건 선수는 이제 저 없이는 야구를 못한다.
아, 예, 그렇습니까?
지금 서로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화가 있을 수 없고, 이성곤 선수랑 제가 불화가 있을 수 없죠.
예. 예.
거의 뭐 친형제와 다름없는 그런 사이인데, 지금 가장 우려되는 게 바로 버스터즈.
아, 그렇습니까? 벌써 그렇게 갔습니까? 아, 버스터즈.
배우길 선수와의 불화가 지금 예상된다. 만약에 각 팀 선수와 불화가 생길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이제 감독이랑 선수랑 계속 같은 팀을 하게 하는 것은 좀 너무 불합리하죠.
예.
너무 고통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해당 선수를 다른 팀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어요.
예.
매월 마지막
매월 마지막 주,
주 샌대구 트레이드 위크 있습니다.
아, 트레이드 위크가 있습니까?
트레이드 위크에서
예. 위크 꼭 그렇게 위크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어렸을 때 외국 살다가 제가 그 습관이 돼서 죄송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I'm so sorry. 자, 그래서 그 트레이드 위크에서 그 한 주에 그 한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예. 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일요일까지만.
예.
그래서 트레이드가 성사가 되면 즉각 팀을 옮기게 되는데, 단 그 트레이드는 선수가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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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거부권은 있을 수 있다.
있습니다. 선수가 거부권이 있으면 또한 선수가 트레이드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예. 선수가 트레이드 신청할 수도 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여청구가 너무 꼴보기 싫다.
예.
저게 무슨 감독이냐.
예.
그러면은 이제 트레이드 신청 정식으로 위원회 하면 이제 그 감독이 받아들이면은 일종의 뭐 시장의 매물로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그럼 그 매물에 대해서 8명의 감독들이 서로 자신들의 어떤 카드를 내보이면 이제 뭐 트레이드가 성사가 될 수도 있고 2대2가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러면 요청구 감독 팀에서 한 6명쯤 트레이드 요청을 했다.
그럼 감독이 경질됩니다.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 정도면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예, 그 정도면 감독 경질로 아, 예, 예, 무슨 말인지 잘 알겠습니다.
그 정도면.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규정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거 프로 경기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저희 샌드리그 리그는 일반 사회인 리그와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플레이오프의 참가 규정이 좀 자유롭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 사회인 야구에서는 뭐 경기수 절반을 채워야 한다든지 또는 투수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10이닝 이상의 투구를 해야 한다든지 이런 까다로운 조항이 있지만 저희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아, 전혀 없이 그러면 0경기 뛴 선수도 출전할 수 있고.
가능합니다.